아, 깽가리가 나왔습니다. 깽가리. 야, 장구까지 나오면 더 좋겠다. 다시 한번 브니엘 성경 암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장구까지 합니다. 장구까지. 다시 지금부터 브니엘 국제 성경 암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가장 열심히 금방 소리 질러주신 먼저 아리랑 우리 셀부터 나와서 하겠습니다. 상으로 가장 우선적으로. 자, 나오세요. 먼저 우리 아니 우리 우리가 A조가 있어요. A조부터 나와야 돼요. A조. 일단 다 나오세요. 일단 다 나오세요. 자, 일단 다 아, 이렇게 서세요. A조 나오세요. A조. 다른 조는 옆에 계시고 A조. 우리가 연습은 아주 자, 우리 자 우리 아리랑 셀 아리랑 다 나오세요. 다 다. 저, 제가 옆으로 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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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차려 다 이제 우리가 아리랑 셀처럼 하면 돼요.
누구 누구인지 알 수가 없잖아. A조가 누구야?
좀 나중에 나오실 때. 자, 차려. 이 국제암송대회가 왜 이래? 자, 경례. 자, 우리 A조부터 A조 먼저 나오세요. A조. 자, 제가 마이크를 안 잡는 이유를 알겠죠, 여러분? 자, 나오세요. 자, 자, 우리 구호 한번 할까요? 그만. 아리랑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아리랑 한번 함께 우리 요거만 자, 다 아리랑 나오세요. 자, 우리 구호가 있는 조가 있어요. 그죠? 딴 조는 딴 조는 모르겠어요. 이름 모르겠는데. 자, 자, 누가 이제 정권사님 먼저 아리랑 하시고 시작.
우리 구호 없어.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함께! 함께! 함께!
자, A조 나오세요. A조. 자, 시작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남음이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는 아니하노니.
이건 뽀록 났네. 다시 다시 마지막. 맞아 맞아. 주도하시는 분이 지금 마스크를 벗어. 우리가 그것 때문에 안 돼요. 자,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여러분이 원하시면 처음부터 다시 박수로. 자, 시작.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이고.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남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더라.
자, B조 나오세요. B조. 자, B조. 아, 마스크 하나가 되게 중요하네. 우리 코로나만 막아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컨닝할 때 만들어주네. 아, 보니까. 자, B조 준비 시작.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잠언 십삼 장 이십 절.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시편 구십이 편 십 절. 그러나 주께서 내게 들소의 풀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뿔을
아멘.
여러분, 아니, 아니, 아멘으로 끝날 게 아니야. 삼, 세 번째 줄 다시 한번 둘이 한번 읽어보세요. 잘할 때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 어, 오늘 안 끝날 수도 있어요. 시작.
시편 구십이 편 십 절. 그러나 주께서 내게 내 뿔을 들소의 풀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시작.
자, 시작해주세요. 시작.
시편 구십이 편 십 절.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풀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그다음 누구예요? 주, 주보대로 합니다. 주보. 아, 아, 또 다른 C조, C조. 자, C조입니다.
자나 자나 못 외웠는데 참가상 있다 그래서 나왔어요. 보고할 거예요. 보고해. 아, 내가 내가 내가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왜 들어갔어요? 사회자, 사회자 명령도 없이 나왔네.
여기서 가라. 여기 요거 보세요. 보고 하면 돼. 보고. 여기 보고 할 거예요. 참가상을 바라고 합니다. 저는 아니고요.
저 외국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시작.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각처하사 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니, 그래서 그 아멘 들어가 있어요? 다 잘했는데 끝에 아멘 없는 아멘을 했어. 그건 우리가 해야 되는 건데, 그죠? 자, 우리 자나자매 우리 큰 박수로. 자, 이번에는 코람데오 나오세요. 코람데오. 코람데오 뜻이 이름 뭔지 아시죠? 하나님 앞에서. 여기는 실수가 없어야 돼. 하나님 앞에서. 세 명씩 가야 되는 거예요? 왜 따라하면 안 되지? 빨리 오셔. 일단 한 명씩 나오세요. 자, 자 우리 구양숙 권사님. 자, 네? 아니, 뭐 알아서 해요. 뭐, 뭐, 뭐 붙이라 생각할 테니까 우리가. 자, 네, 구양숙 권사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내가 복음을 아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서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말씀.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몇, 몇 절 읽은지 아세요? 몇 절 읽은 학교 몇 절 읽었어요? 보시게 몇 절까지 읽은 거예요? 여섯 절 읽었어요. 그죠? 여섯 절 맞죠? 오 절이에요? 어, 구양숙 권사님은 아주 발음도 정확하시고 제가 저는 딱 느끼는 게 말씀만 들어오더라고요. 말씀, 말씀까지는 아주 잘하세요. 박수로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자, 김혜영 권사님 나오셨습니다. 자, 자 마이크하고 뭐 박치기까지 하시고. 자,
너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먼저 된 자가 이로써 먼저 된 자가 나중되리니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 말씀.
나의 영혼이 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말씀.
컨닝을 한 번도 안 하셨네. 세 번 했네, 세 번 컨닝을 했다. 한 번은 안 했고 세 번 정도 컨닝을. 자, 그러나 잘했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다시 한번. 자, 그 다음 우리 상품을 주시는 우리 윤권사님이 나오셨습니다. 근데 뭐 알아서 하시겠죠. 뭐 혼자 다 하시진 않겠지. 상품 주시는 분이니까. 자, 시작.
조금 틀려가면서 하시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야, 잘하셨어요. 아, 자, 이제 상품 줄 때는 아마 가만히 될 거예요, 본인이. 분명히. <laughs> 자, 이제 그런 이제 아니, 저 코람데 다 하셨어요? 또 코람데 남자가 없어. 그런데 있어요.
남자들은 남자들은
그 심사위원이 감안해야 돼. 우리 남자 여자, 아, 내가 우리라 그러면 안 되겠구나. 저 제가 어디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리랑이 우리 남자 여자 고르게 저기 돼 있습니다. 제가 절대 그런 말하면 안 되는데. 자, 글로리아 준비하시면. 자, 나오십시오. 두 상관없어요. 둘이. 예. 근데 글로리아가 연습하느라고 좀 가장 늦게 오셨어요. 그래서 그것도 가능. 예. 아, 설거지 했구나. 그것도 감안해 주세요. 설거지. 우리 앞으로 나오세요. 자, 설거지 하셨대요. 감안해 주세요. 예. 자, 차렷 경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영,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야, 잘하셨죠? 오, 설거지만 잘하시는 게 아니고 뭐 성경 구절도 더 잘하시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다 하셨죠? 글로리아. 아, 글로리스러운 땀이 계십니다. 자, 우리 권사님 나오셨어요. 자, 우리
나 그냥 이렇게 앉아서 하면
아, 아, 돼요, 돼요. 예, 예, 돼요. 제가 이제 여기서 컨닝을, 컨닝을 보기 참 쉽도록 앉으시니까. 자, 자, 김선진 권사님, 자, 큰 박수로. 이 앞에 스크린 없어요. 의심하지 마세요. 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은 이에서 남이라. 사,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잘하셨어요. 이야. 근데 난 앉아서 하신다 해도 한 열 절 정도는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굉장히 길게 하시네요, 생각보다. <laughs> 자, 우리, 자, 우리 자, 권사님, 임혜숙 권사님, 자, 어, 마스크 벗으셔도 되고 써도 되는데 뭐 굳이 제가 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으시, 못 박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에 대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음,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이 장 십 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어, 너는 마음을 다하여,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야, 우리가 그 분위기에 따라가는 가장 오늘 진중하게 들었어요. 예. 우리가 이왕이면 성경책을 들고 볼 텐데 우리가 뭐, 뭐 어떤 게 정확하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저 성경이 없어서. 자, 우리 글로리아 수고하셨어요. 글로리아 한번 박수 크게. 글로리아 하면 뭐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글로리아 뭐 이거 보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가 있을 것 같은 그런 글로리아 팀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기도원 팀. 기도원. 기도원. 없나요? 아무도 없어요? 없어요? 기도원에 막 물이 돼서 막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 아, 그랬어요? 아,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야.
남자 셀로 알고 있어요.
지금 정체성이 없어요. <laughs> 자, 기도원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본인이 누군지도 모르고 나온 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남자 남자 셀 기도원 셀이고요. 구성원으로 이준희,
손성민, 박준식입니다.
네, 저희는 구성원이 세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 명이 다 같이 나와가지고 한 마음 한 뜻 한 입으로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어, 남자 셀이 부흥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입으로 하는 거 잘 보세요. 한 입으로 하는 거. 그것만큼은 잘 체크하세요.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가
구원을
역시 기도원이다. 회의를 하셔야 된대요. 회의를. 한 번 더 보고 하세요. 뭐 자기 정체성도 모르고 모르고 나왔는데 뭐 우리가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참 잘했는데요. 갑자기 긴장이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 주려고 별로 했던 거니까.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너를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그 속에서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요한일서 이 장 오 절 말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어휴, 야, 대단하다. 이렇게 대단한데 어떻게 자기 이름도 몰랐을까? 그래도 우리, 우리 중에 스바냐를 외운 데는 여기뿐이 없어. 네, 대단한 팀이야. 자, 큰 박수. 우리 기도원입니다. 기도원. 이제 다음에 할 때는 꼭 기도원. 자, 요새 다음을 또 모를 분도 혹시나 모를까봐. 혼자 남았는데 에스더 나오십시오.
에스더 나가!
<laughs> 안, 안 오면 본인은 또 뭐야?
아니, 저희가 뽑기를 했어요.
아, 뽑기를 했어?
뽑기를 했는데 저 세 명이 뽑힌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 혼자 남기라는 거 아니야?
세 명이 남았어요.
아, 그래서 혼자는 남고 지금 하는 소리야.
세 명이 남은 거예요.
세 명이 남았대요?
네.
자, 자, 소개하시고 소개.
시키는 분위기가.
소개. 이, 이름까지도 소개해. 이왕이면.
소개.
어른들은 자주 만났지만, 자, 본인 이름까지.
네, 에스더 유수경입니다.
김은아입니다.
정다윤입니다.
정한라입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마스크 벗고 하세요.
아이고 이쁘네.
파이팅!
파이팅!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 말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봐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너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니라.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이러므로 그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어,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 말씀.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곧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어, 내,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잠언 십육 장 삼 절 말씀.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어, 겹치는 거 빼고 <laughs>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같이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laughs> 어, 네, 범사에 감사하라. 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 잠언 십 장 십이 절 말씀. 어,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허물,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그리고 마태복음 어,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 어, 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그만하겠습니다.
아니, 본래 더, 더 있는 것 같았어요. 연습할 때 보니까 두 시간 하더라고요. 지금 십분의 일도 못했어요. 우리 큰 박수. 근데 우리가 에스더 하면 왠지 뭐 권사님 이렇게 올 것 같은데 에스더가 저렇게 무게 있게 나오면 참 젊은 에스더. 네? 그렇죠. 자, 우리, 우리 네, 아, 다섯 우리 셀이 다 했습니다. 수고하셨고, 그 중에 많이 나온 게 내게 능력 주셔야 내가 모든 걸 사, 왜 많이 했느냐? 짧으니까 많이 한 것 같아요. 그죠? 그것도 제가 정했거든요, 사실상. 짧으니까. 우리 목사님 이제 관전평. 우리 심사평은 아니에요. 관전평입니다. 우리 심사평하고 나중에 시상은 우리 저 윤 권사님 해주시는데, 자, 우리 목사님 시, 어, 관전, 관전평, 감전 소감. 자, 목사님께 해주시겠어요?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성경을 암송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 이렇게 열심히 하면 절대로 치매는 안 걸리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너무 열심히 잘 암송을 해주셨고요. 아, 특별히 이 제가 보면 이 아리랑 셀 이 B조로 나오신 분들이 굉장히 모범 사례로 잘 암송해 주신 것 같습니다. 아, 아리랑 셀 B조가 누구죠? 어, 네, 할렐루야. 네. 어, 그리고 코람데오 셀 같은 경우도 보면 제일 언니 되시는 분이 잘 외우신 것 같아요. 누가, 누가 제일 언니인지 아시죠? 네. 아, 우리 청년부 지체들이 도전을 받아야 될 그 암송대회가 아니었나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어, 뭐 시상은 이제 그 윤 권사님 하실 거죠? 네. 어, 대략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도 나왔으니까 좀 암송 하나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목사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너희가 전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잠언 삼 장 육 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예. 예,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네, 특별상 드리겠습니다.
저도 상 주실 거죠?
특별상은 상으로는 안 드리고요. 천국 가서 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하나 외우겠습니다. 긴 거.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어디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자, 우리 윤태자 권사님 나오셔서 이제 뭐 평도 해주시도 좋고, 우리 예배부 부장님이셔요. 우리 윤태자 권사님이 상품까지. 자, 윤태자 권사님, 자, 발표해 주세요. 두두두두두두 이거 아시죠? 자, 자, 두두두 두두두 드럼 들어갔어요. 두두 북도 있어요. 북.
아까 뽑았잖아, 목사님.
아, 아니, 목사님은 다 뽑아주고, 목사님은 특별상이고 본인은 권사님이. 자, 아니, 한 명씩 먼저 코람도에서 누구?
목사님이.
뭐 목사님이? 네.
목사님이 어느 셀에 누구가 조금 더 잘했는지.
그러면, 아, 그러면 되겠다. 그러면요. 자, 먼저, 자, 코람도에, 코람도에 한 명씩, 한, 한 팀씩만, 한 명씩 뽑아주시면 돼요. 코람도요.
코람데오셀에서는
아까 이야기 하셨잖아요, 이미.
네, 제일 언니 되시는 구권사님.
그죠?
제일 언니가
자,
구 권사님이 아니라 김영 권사님 제일 언니.
목사님이 딴 건 다 좋았는데 나이를 까버렸네, 그냥. 나이를. 그게 그냥 오늘, 자.
나이를 올렸지, 나이를 올렸어.
<laughs> 예.
아, 그랬군요.
본래는 어려요.
네.
아리랑 했어. 자, 아리랑.
또 있나?
아리랑 했어요. 아, 코라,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좀 말씀하세요.
아리랑은 저 아까 뭐 비조
아리랑셀에서는 B조.
B죠. 우리는 얼마나 약았는지 몰라요. 이렇게 상품 많이 타가려고 그룹으로 했어요. 그죠? 달러는 하나인데 이럴 줄 알고 정말. 자, 그 다음에 글로리아. 글로리아.
글로리아에는 일, 어, 일 조 조유정 권사님하고 나오신 이인자 권사님.
이인자 권사님.
네.
두 분 다 나오세요. 두 분 다. 오늘 저 설거지하고도 바쁠 텐데 많이 읽으셨어요. 많이 외우셨어요. 자, 이제 기도원. 자, 기도원. 자기 출처도 모르는 기도원.
기도원셀은 같이 외웠잖아요.
같이 외웠죠.
네.
그럼 다 좋아해. 야, 야 같다. 그리고 우리 기도원인지 몰랐대. 상품 최고 많이 타가네. 자, 기도원 다 나오세요. 근데 기도원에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기도원.
기도는 이거 드려야 돼.
자, 기도원. 야, 하나씩 드리세요. 큰 박수로. 그리고 에스더 같지 않은 에스더. 자, 누구 드릴까요? 여기, 여기 그룹으로, 아, 그룹이 아니다.
에스, 그룹이 아니었어요.
자, 네.
에스더는 정다영 자매님.
아,
아니 저기 저 길게 온 사람도
아니 또 상 또 있어요. 어, 자, 그 다음에 상품 남았죠? 이제 상은 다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 계세요. 잠깐만요. 특별상. 자, 두두두두 해주세요. 특별상! 유요한 이석근 목사님 아니세요? 유한 목사님. <laughs> 특별상. 아까, 예, 특별상. 예, 목사님, 그러니까. 목사님, 목사님을 드리고. 자, 하나. 아까, 아까 내가 특별상 드리고 싶은 사람이 가장 안 할 것 같처럼, 그 다음에 가장 길게 할 것처럼, 김성신 권사님. 예, 예. 나는 스무 절 할 줄 알았어. 그런데 딴 사람은 뒤를 앞을 돌아보고 얘 뒤를 돌아보고. 다음부터 여러분 참조하세요. 자, 여러분 수상 수고하셨고 응원상, 참가상 다 두두두두 해주세요. 응원상! 응원상 누구? 응원상 누구 드릴까요? 응원상은 아니 다 주는 것보다는 내가 보기에 오늘 이 바쁜 시절에 오늘 뭐 외우려고 다 노력하는데 그럭 씻고 있던 사람들, 그럭. 글로리아! 우리 글로리아, 우리 오늘 응원상 드리세요. 응원상. 특히 우리 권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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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사님. 아니 아니 혼, 오늘 힘드시게 오늘 아까 더우시니라고. 에이, 그러니까 다 드린 거 다 혼자만 드린 게 아니고. 야, 글로리아 드려도 괜찮죠? 네. 자, 참가상은 그 다음에 참가상은 다 합니다. 여러분에게 모든 걸 돌리겠습니다. 어, 자, 브니엘 성경 암송대회 어, 다음 기회에도 우리가 이렇게 축제 분위기로 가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죠? 네. 자, 이번에 이 부 순서입니다. 우리 목사님 특강.